죽은 혜종을 본 소는 분노하며 요의 군사들과 싸우는데
배야, 배야, 배야. 뭐야, 뭐야, 눈을 떠, 뭐야, 뭐야.
내가 죽인 게 아니야. 이미 독에 중독돼서 죽어가던 차였다.
뭐?
해수 계집이 황제 세용물에 수은을 풀었어.
모함을 받는 해수.
폐하께선 너 말곤 누구의 수발도 받지 않으셨다.
근데 세용물에서 순이 나왔네?
모르는 일입니다.
너한테 두 가지 선택을 주지. 죽은 형님께 충성을 보이느라 이 계집과 죽어 나가든지 아니면 날 인정하고 계집을 살려서 데려나가. 해수가 황제를 독살한 혐의는 남겨둘 거다. 언제든 필요하면 이 아이 황제 시해죄로 잡을 수 있게.
술을 놔줘. 어서!
선택해. 해수야, 아님 죽은 황제야.